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2월 4일 화요일 오후 2시 24분이고요. 지금 비트코인 차트 한번 빠르게 보시면 어제 한 차례 큰 조정이 이제 발생을 했었고 지금은 다행히 좀 회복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물론 저와 함께 시장 대응하신 분들은 어제도 손실 없이 오히려 단기 수익 챙겨 가셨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바로 어제 2월 3일에 여러분들과 함께 챙겨간 수익부터 오픈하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게시 날짜 보이시죠? 2월 3일 바로 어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카바코인, 정확히 이때죠. 노란 색깔 60일 이평선 터치하면서 지지 받을 때 이때 진입했습니다. 어떻게 됐죠? 단 하루 만에 20% 이상 급등했다 이겁니다. 자, 어제 시장 보신 분들 당연히 아시겠지만 거의 모든 종목들이 크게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 카바코인은 유일하게 반등 나오면서 요 정도 수익률 기록을 한 거예요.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자, 어제 못해도 거의 15%에서 20% 사이로 챙겨 가셨습니다. 물론 당연히 꼭대기에 파는 거는 어렵겠죠. 하지만 이렇게 상승 구간에서 충분히 발라 먹을 수 있고, 자, 어제 같은 그런 하락장에서도 오를 종목은 반드시 있다라는 거를 또 확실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매일 이렇게 좀 영상만 보면서 눈팅하시는 분들, 물론 카바 잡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제 제가 직접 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렸던 요 매도 타점 보신 분들께서는 아예 놓치는 일 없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15%에서 20% 수익률 이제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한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유롭게 입장하셔서 다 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보세요. 오늘도 단기 급등 앞둔 코인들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추가적으로 좀 급등 쓸 코인들 타점부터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요 주피터 코인이에요. 정보방에서는 당연히 영상보다는 좀 빠르게 좀 더 좋은 가격에 이제 진입을 해놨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정말 좋은 매수 자리 나왔으니까 제가 정말 쉽고 짧게 요 핵심만 설명드릴 거예요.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주피터 요 일봉 차트로 좀 보도록 하고요. 자, 제 영상을 계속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딱 한눈에 보이는 패턴이 있죠. 자, 제가 요 parallel 채널 하나 그어드렸어요. 평행 채널이라고 하고, 자, 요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게 한번 형성된 요 채널 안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요 저점과 고점 추세선이 연결되면서 지속적으로 좀 올려주게 됩니다. 자, 지금 주피터 같은 경우에는 작년 10월 여기 이 저점을 기준으로 상승 추세가 오늘날까지 꺾이지 않고 이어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작년 12월 고점 여기죠. 여기서 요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막고 올해 초까지 큰 하락이 쭉 이어졌지만 정확하게 요 강력한 지지대로 작용해주는 이 채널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고 다행히도 요 추세 이탈은 막아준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자, 요 구간에서 정말 막대한 양의 매수 거래량들이 추가적으로 쌓여 들어오며 채널 하단부에서 반등이 나오고 요 주황 색깔 120일 이평선과 이 채널 중단부를 넘어주는 급등이 좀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자, 물론 최근에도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요 120일 이평선을 깨고 이 채널 하단부까지 하락을 했죠. 여기서 이탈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자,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반등을 해주면서 다시금 이평선 위쪽으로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주피터는요, 이 추세를 이탈하려는 그런 움직임보다 지금의 추세를 계속 지켜주면서 이 채널 중단부를 넘어서는 그런 돌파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거죠. 자, 어제 발생했던 요 강력한 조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아래 꼬리는 정확하게 채널 하단부 지지를 받고 요 몸통 자체는 121선 위쪽에서 마감을 해주었어요. 특히나 이 부분이 이 주피터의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그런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주피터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좀 4조 원에 달하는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큰 그런 대형 코인입니다. 그러한 주피터가 요렇게나 좀 위아래로 큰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이제 거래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은 절대로 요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시장 자체를 좀 주도하는 요런 세력, 거대한 좀 그런 기관, 주포들이 작년 12월경 요때 하락을 비롯해서 요런 조정 구간마다 가짜 하락, 즉 속임수 하락을 통해서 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재차 활발한 그런 거래를 통해서 다시 이렇게 추가 상승을 만들어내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요 주피터 코인의 경우에는 올해 들어서 다시 활발해진 요런 거래량들을 바탕으로 다시 한 번 더 채널 중단부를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때까지는 정말 시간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 중단부 돌파가 나오게 되면은 이 채널 상단부까지의 이 추가적인 폭등을 전부 다 이 수익으로 챙겨볼 수 있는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오히려 당장 오늘도 좀 눌림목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지금 가격대 어떻죠? 121 이평선 근처에 있습니다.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확률이 더욱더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딱 잡는 게 손익비적으로도 정말 좋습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 보더라도 일단 중단부까지는 못해도 10% 정도 챙길 수 있어요. 상단부까지 노려보게 된다면은 잘 보세요. 이 40%에 달하는 수익을 진짜 단기간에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는 절대로 놓쳐서 안 되는 그런 기회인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자리들을 좀 잘 잡아가야 적어도 이러한 수익률로는 꾸준하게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코인 그냥 매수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매수는 누구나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 자체가 달라져요. 그거는 정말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고 이 영상 자체도 이 업로드까지는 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당연히 제가 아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요 실시간 대응은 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정보방을 만들었죠. 100% 무료로 그냥 편하게 구경하라는 그런 의미로 제가 만들어 두었고, 자, 입장 링크 찾으시는 분들은요, 자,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입장 뭐 조건이나 비용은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일단 어제 잡아드린 카바와 같은 그런 단기 급등 수익, 이 주피터 코인부터 바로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